안녕하십니까. 내일 모레가 파타야 한달살기 마지막 날이거든요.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원래 제가 가려고 했던 데가 파타야가 아니고 방센이었어요. 그래서 오토바이도 있겠다, 뭐 방센까지 오토바이 타고 1시간이면 갈 거리니까 뭐 날씨도 꼬리꼬릿하고 뜨겁지도 않고 하니까 그냥 아싸리 그냥 방센을 한번 갔다 오자 해서 방센을 지금 한방 갑니다. 진짜 어이가 없죠? 그래, 원래 방센에서 좀 지내보려고 내려온 건데 제가 왜 파타야에 가 있었을까요? 아무튼간에 이런 날씨는 진짜 뭐 아니면 노다. 비가 안 오면 너무 시원하고 비 오면 이제 쪽박이고, 그래도 아직까지는 빗줄기가 내리진 않고 빗방울만 간간히 내리니까 뭐 나이스하지 않나. 뭐 아무튼 그냥 계속 가보겠습니다. 방콕 시라차 일렉트릭 버스. 요 전기버스. 요 좋은데? 센트럴 시라차. 아, 여기도 엄청 크구나.
뭐 쇼핑몰은 쇼핑몰이겠지. 패스. 저기 집 주소가 하하하 다시 하하하하네. 하하하하. 여가 방센이구먼요. 이 여가 방센이요. 네, 써있네. 방센. 예, 도착했습니다. 일단은 지방 소도시 느낌이네. 그냥 딱. 근데 뭔가 이 도로에 이 야자수 이렇게 해놓은 게 굉장히 기분이 좋구만. 이 기분이 좋아. 저 앞에 스타벅스 로고가 보이는데? 쇼핑몰이 없다고 들었는데 쇼핑몰이 있는데? 스타벅스도 있고. 예, 아무튼간 비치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방센이요. 방센이요. 여기가 분위기가 좋은데? 여긴 진짜 휴양지 느낌이 빡빡 난다. 파타야보다도 안 돼. 분위기가 너무 좋아. 여기는 외국인이 별로 없다 그랬거든요. 과연? 근데 오면서 벌써 서양인 한 3명 봤는데? 이야, 잘 뻗어 있네. 좋구나. 뭐지, 이 그림 같은 풍경? 너무 좋은데? 아, 진정한 바닷가다. 저쪽이 메인이구나. 저런 건 별로야. 이 분위기가 좋아. 어우, 물도 잔잔하고 좋은데? 근데 진짜 신기하다. 그냥 들어왔는데 저쪽 사람 많고 저쪽 사람 많아. 내가 있는 데만 사람이 없어. 하여간에 희한해. 물 색깔은 역시나 탐탁치 않다. 근데 맑은데? 네, 물이 꽤 맑네요. 근데 물 똥구렁내가 좀 나긴 하네. 한적하네. 아, 좋다.
이쪽보다는 저쪽이 뭐가 좀 많긴 하네. 저쪽이 시라차 그쪽인가? 예, 뭐 아무튼간 좋습니다. 이 카페 분위기 죽인다. 너무 멀지 지금? 조금만 가까이 가서. 야, 여기 진짜 이쁘게 지어놨다. 여기서 또 커피 한 잔 안 먹을 수 없지 또. 아, 여기 앉고 싶다만 끊어지겠지? 그렇구나. Can I go upstairs?
The second floor is unavailable, sorry.
까비. 좋구만. 여기가 그렇게 생각보다 넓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바닷가 길 따라서 한 2.5km 정도 쭉 내려갔다가 바닷가 쪽 한번 쓱 보고 요 뒤쪽 골목으로 해갖고 동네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알차고 너무 계획적이고 너무 요리조리 왔다 갔다 잘하고 방지턱이 많네. 저쪽은 가짜였구나. 이쪽이 진짜구나. 하하. 이쪽이 진짜였어. 돌아보자. 요, 뭐야, 서양 인형들 왜 이렇게 많아? 여기가 진짜였어? 이런 데서 먹을 걸. 이게 또 수박 겉핥기하고 갈 뻔했네, 이거. 네. 아우, 이건 동산 아니야? 방지턱 아니고? 예, 이쪽이 좋네요. 야, 분위기 죽인다, 여기. 이야. 아, 새로 만들어 놓은 것 같죠? 깔끔하네. 여기 뭐 핫스팟인가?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아, 여기서 낚시하는구나. 잘못하면 낚싯바늘에 코 걸리겠네. 분위기 좋다. 아우, 저놈의 매연.
끝엔 뭐 없네요. 분위기는 죽인다. 여기서 바라보는 풍경이 또 이쁘구만. 이제 그럼 골목 탐방을 한번 해볼까? 만약 내가 와서 여기서 산다면 뭐 요런 데서 살지 않겠습니까? 너무 외진가? 이야, 시골 감성 제대로 느낄 수 있겠는데 여기. 대충 분위기가 이런 감성이네요. 여기도 서양 형들이 어린 친구들이랑 같이 다니는 현장을 많이 목격할 수 있네요. 굳이 뭐 유흥 같은 걸 안 즐기고, 뭐 물론 인프라가 좀 부족하긴 하지만 빨래방 확인. 약간 느낌이 라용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보시면 차가 뒤가 이렇게 새까맣잖아요. 이런 차는 뒤따라가면 얼굴 바로 그냥 수검댕이 돼. 보내 보내 보내. 아우 매워. 아우 매워. 어? 뭐야, 서울 꽈배기? 서울 빙수? 사장님이 한 분이신가 본. 어쨌든 한식도 있다. 예전에 밀영 영상에서 여기에 이태원이라고 한식집도 있었던 거 봤던 기억이 있거든요. 여기 뭐야, 자기야. 자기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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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랑머리 자기야? 요런 깨끗한 건물이 생각보다 많네. 예, 아야야. 제 생각에 여기서 한 달은 조금 too much일 것 같고, 일주일? 아, 근데 또 일주일만 있다 가기는, 자기야? 일주일만 있다 가기는 또 너무 이 간만 보는 느낌이라 이게 조금 또 아쉽고, 2주? 2주 정도는 있어도 될 것 같지 않나? 이쪽이랑 아까 거기랑은 느낌이 좀 많이 다르긴 하네요. 제가 볼 때는 주된 거주지역은 우리가 지나온 그쪽이 맞지 않나. 이게 위치를 잘 잡아야 재밌거든요. 그 바닷가 쪽, 그 다음에 이제 세컨 로드 그 위쪽 도로는 딱히 큰 도로가 없는 것 같아요. 괜히 한 바퀴만 크게 삥 돌았네.
이쪽은 그대로 현지인들 사는 동네 느낌 나는데 이런 데로 가볼까? 근데 들깨가 너무 많네. 이 오토바이는 주차가 왜 이렇게 돼 있을까? 야, 글로 못 가겠다. 일로 가야겠다. 어우씨, 왜 저러고 길을 막고 서 있을까? 이거 꼭 무슨 저거 난쟁이 집 같이 생겼네? 일로 갈 수 있는 거야? 딱 하면 그냥 또랑이야 이거. 역시 숙련된 라이더. 아까 그 한식당 좀 있고 그쪽이 좀 괜찮은 건물도 있고, 방을 한번 좀 찾아봐야겠어요. 에어비앤비로 깔끔하게 그냥. 여기가 가장 메인 도로인 것 같아. 처음에 들어왔던 길. 이게 그 유명한 부라파 University구만. 상점, 대학교, 병원, 뭐 쇼핑몰 뭐 이런 느낌이네. 기왕에 여기까지 왔으니까 안에 먹거리 인프라가 뭐가 있나 보고 갈까? 이 미스터 도넛은 어딜 가도 다 있어. KFC. 희한하게 미스터 도넛은 많아. 던킨은 별로 없어. 던킨이 우리나라 건가? 아닌가? 이 산타페도 어디 가도 다 있고. 스버, 아마존. 피자헛 오랜만에 본다. 피자헛. 지오르다노. 예. 야요이 있네, 야요이. 요 정도인 것 같네요. MK도 있고. 그거 아십니까? 엘리베이터에서 내렸을 때 왼손잡이는 왼쪽으로 자주 돌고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으로 자주 도는 습성. 아실랑? 습관적으로 가는 방향이 정해져 있더라고요. 예, 할 말 없어서 주절주절 떠들어 봤습니다. 파타야까지 가려면 또 1시간 반은 걸리겠지? 아무튼 이번에 파타야에 떠나면 진짜 한동안은 다시 돌아갈 일이 없지 않을까. 요 정도면 2주 살기는 충분하지 않을까? 좋습니다. 철수. 아무튼 저는 복귀하겠습니다. 이 제 영상을 띄엄띄엄 대충대충 보고 악플 쳐 달고 싫어요 누르고 멍청한 시청자들, 아무튼 조회수 늘려줘서 고맙고, 또 나에게 이 좋아요와 정성스러운 댓글까지 달아주시는 우리 열혈 시청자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, 그럼 전 방센 맛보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가벼.
<laughs>